아니야, 일본이야. 일본놈. 아닌가? 일본놈 아닌가? 누구지? 아, 시청자분인데?
I have to do something.
준혁! 안녕하세요. 나도 준혁이야.
나 보여요?
잘 보여. 아, 놀라지 마. 잘 보여.
나랑 옷이 똑같다. 근데 난 내가 안 보여.
<laughs> 나도.
<laughs>
너도 바보야? 나도 바보야.
1 더하기 1은 하.
토미는 내가 부를 거야. 여보세요?
Oh God,
여보세요?
<laughs>
이 토미 있어요?
he's killing us.
어때요?
여보세요?
어때요?
<laughs>
Please help us.
토미 불렀다.
텀에 불렀다?
준혁아, 여기 배터리 있다. 배터리.
먹자, 배터리. <laughs> 맛있겠다.
나 좀 지켜줘. 배터리 내가 지킬게.
아이, 먹을 거야. <laughs> 빨리 가. 빨리 빨리 뛰어가.
살이 쪄서 가기 힘들어. 조금만 참아줘.
<laughs> 엉덩이 맛있겠다.
<laughs> 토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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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실.
<laughs> 엉덩이 겁나 흔드네. <laughs> 이렇게 때려서 찰지게 만들어야지.
I think I put that on right.
아, 맛있겠다.
이러지 마. <laughs>
케첩 나왔다.
양념 돼지갈비다.
<laughs> 구워 먹어야겠다.
<laughs> 가자 가자. 나 무기 필요해. <laughs>
가서 구워 먹으러 가야지.
기름을 찾아야 돼. <laughs>
<laughs> 나 제이슨한테 한번 잡혀야겠다. 나 내가 안 보여.
안 돼.
<laughs>
투명이야?
안 보여. 저기 있다, 멍청한 녀석. <laughs> 제이슨, 제이슨, 놀자, 놀자, 놀자.
<laughs>
Holy shit, is that a dead body?
여기 뭐야 이거? 먹는 건가?
제이슨 왔다.
Oh my God.
어? 아니네?
어딘가?
아, 잡혔다. 살려줘, 살려줘.
그거 잡으면 안 된다!
You!
큰일 날 뻔했다. 빨리 썩 꺼져라, 여기서.
큰일 날 뻔했다. 고맙다. 고맙다.
내가 잡혀야 된다. 너는 잡히면 안 된다. 이제 보인다.
알았다.
자, 이제부터 게임 시작.
시작.
<laughs>
근데 나 무기가 없다. 무기 줘.
춤춰야지. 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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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바. 후후. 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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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바.
나도 줄 거야. 어? 제이슨 온다.
문 열린다.
야, 빨리 도망가.
문 열린다. 도망가자.
에이, 좆됐다.
텔레포트 탔다. 멀리 뛰어라.
아, 나 또 잡혔어.
안 된다.
또 잡혔어. 또 잡혔어.
안 된다. 멍청한 준혁이.
아, 한 번만 맞아요. 한 번만 맞아요. 감사합니다.
저거 버그 걸렸다.
이야.
너 죽다 살아났다. 막 던진다.
버그 걸린 거 아니야. 봐준 거야.
아니야, 너 버그 걸린 거야. 멍청해. 저 제이슨 멍청해.
<laughs> 나 멍청하다. <laughs> 나 멍청하다.
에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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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추자.
나 바보 같다. <laughs> 아, 씨발, 춤 설정 안 했네.
에헤 멍청하다.
<laughs> 나 멍청해. <laughs>
그래도 다행이다.
대체해야겠다.
옷은 입고 나와서.
얘 죽어라. 아, 잠깐만.
아! 어디 갔냐? 준혁이 사라졌다. 준혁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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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혁이 사라졌다. 나 친구 없다, 이제. 나는 혼자다. 이제 나는 무얼 해야 하지? 맵도 없다. 도끼는 있고, 토미는 안 나왔다. 역해 한 명 있고, 토미 나왔다. 템이 없네.
내가 왔다.
준혁아! 준혁이 다이어트 성공했구나.
<laughs> 아, 성공했어.
<laughs> 다이어트 성공했구나.
<laughs>
근데 머리는 똑같은 것 같네.
런닝머신만 존나 뛰었어. <laughs>
뇌는 똑같네. 큰일 났다. 역시 운동 열심히 하면 몸만 바뀐다. 머리는 어쩔 수 없다.
쎄빠지 고천이 딴 놈이 타고 간다. 씨발놈들.
일단 여자 한 명 꼬셔서 옷 입혀야 된다.
<laughs> 그냥 니고 옷을 벗어라.
그리고 <laughs> 안 된다. 나는 남자라서 스웨터 못 입는다. 안 맞는다. 찢어진다. 우리 가면 벗겨야 된다. 칼 찾아라.
어? 누가 택시 불렀니? 카카오 택시 지나간다.
여기요, 저 좀 태워주세요.
어디 갈 생각하고 있냐? 칼 찾아라 빨리.
알았다, 안내해라.
칼 어딨냐? 이 집에 없다 칼.
이거 후라이팬은 안 되냐?
후라이팬 계란 후라이나 부쳐 먹어라. 그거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빨리 칼 찾아라.
그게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.
하지만 지금은 먹을 수 없다. 다이어트 해서 나 토비같이 될 거다.
무기 거기 있냐? <laughs>
<laughs> 아무것도 없다. 준혁이 없다.
지랄 같네. <laughs>
<laughs> 빨리 들어가라.
여기 파밍해보자.
빨리 들어가라.
야, 허튼 짓 하지 마. 나 뒤진다 너.
<laughs>
근데 가면은 벗겼냐?
칼 찾으라. 칼 여기 칼 주워라 빨리. 아, 내가 때릴 거다. 내가 때리도록 하겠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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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딘데 어딘데?
너는 도끼 들어라. 너는 도끼 들고 그 말이 좀 지나친 것 같다.
뭐 바보야.
나는 똑똑하다. 나 공대생이다.
나는 무용과다.
<laughs> 어떻게 그 몸으로 춤을 추냐?
춤 개 잘 춘다.
춤춰봐라. 춤추는 것 까먹었지 않니? 이렇게 출 수 있니?
토미는 춤 못 춘다. 토미는 춤 못 춘다.
이렇게 출 수 있니? 어디서 무용가야?
알면서 묻니? 토미는 춤 못 춘다.
어디서 구라야? 어디서 구라질이니? 제이슨 왔다.
니 찾아라.
제이슨 어딨니? 제이슨! 제이슨, 같이 놀자. 제이슨 저기 있다. 가자.
나타났다. 왔다 왔다.
오늘의 저녁밥은 제이슨입니다.
제이슨 갈비찜.
맛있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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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겠다.
얘 지금 뭐하냐?
맛있겠다. 안돼, 쏘지 마라. 도끼 아껴야 한다. 도끼 아끼라. 도끼 아껴야 된다.
빨리 벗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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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벗겨라.
애 왜 이렇게 위에 있냐?
뭐하냐 돼지야.
내려와라.
돼지야 빨리 벗겨. 노냐 뭐하냐?
아, 총 그만 쏴라. 칼 다 부사졌잖아.
야, 넓은 데로 가자. 여기 너무 좁다.
무기 내놔라.
아, 일단 일리 와.
아, 또 버그 걸렸어.
제이슨 지금 상태 안 좋다. 빨리빨리 때려서 죽여라.
버그 걸렸다. 저 죽여주세요. 저 약간. 아니다, 버그 안 걸려.
띠띠디띠띠띠.
띠리리리리리. 빨리 가면 벗겨라.
준혁이 빨리빨리 가면 벗겨라. 준혁 가면 벗겨라.
가면 벗겼다.
잘했다.
가자! 가자!
<laughs>
가자! 토미야 때려라 빨리! 가자! 2, 2, 2, 2 눌러라. 뭐하냐?
안 된다.
아, 그렇다.
버그 걸렸다. 안 된다.
중고.
토미는 이 버튼이 없었던 것이다. 영어 2를 모르는 것이다.
아니야, 지금도 계속 이 떠가 있어.
다 알고 있다.
아, 지금도 계속 이가 떠 있다니까.
영어 2를 모르는 거지? 2를 모르는 거야.
아니, 계속 이 버튼이만 활성화돼 있어 지금도. 너도 바보, 나도 바보, 이 게임도 바보 같다.
이게 다 아니다. 나 다 했다. 나는 가면까지 벗겼다. 이 멍청한 토미야.
그게 아니라 지금도 이 버튼이 활성화된다고.
가서 빨리 죽어라. 도움이 안 된다. 저리 가라. 저리 가!
이런 돼지갈비 같은 새끼가
상처받았다. 아, 준혁이 상처받았다. 돼지갈비를.
꺼져 이 돼지 새끼야. <laughs> 병신 새끼.
아, 외롭고 슬프고 힘들 땐 여러분
<laughs> 꺼져. 뒤져 이 새끼.
춤을 추면 됩니다.
양념 돼지갈비로 만들어줄게.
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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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바.
양념 돼지갈비. 포도리 떴다. 포도리 기다려라.
뭐냐, 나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냐? 춤추면서 전진한다. <laughs> 신난다.
좋지. 아, 기모띠 기모띠.
야야야야야.
기모띠 기모띠. 제이슨 뭐하냐?
뚝, 딱, 뚝, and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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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, 따다닥, 딱, 뚝, 딱, 딱, 뚝, and 딱, 따라, 뚝, 딱, 딱.
우, 따, 우, 아, 아, 따, 따, 따. 돼지야, 하나만 물어보자.
너 왜 그렇게 살이 쪘냐?
근육이다, 멍청아. 이거 다 근육이다.
근육이냐?
다 단련된 몸이다. 방 보이냐? 내 춤 라인 각 보이니? 이게 바로 20년간 단련한 나의 솜씨다. 나는 20살이다. 헤헤 헤 헤헤 아름답지?
정말 아름답다.
경찰 언제 오냐?
버그 걸렸어요.
제이슨 버그 걸렸다는데?
살려줘요. 버그 걸렸어요.
제이슨 목소리 너무 작다.
저 버그 걸렸어요.
내 알바 아니다. <laughs>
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.
너도 같이 포돌이한테 가면 된다, 제이슨.
그냥 한 대만 때려줘요. 한 대만.
한 대 때려줄까?
제이슨 어디냐?
네, 한 대만 때려줘요.
나한테 와봐, 때려주겠다.
네, 때려줘요. 버그가 안 움직여져. 마음껏 때려줘요.
자, 그러면 일단 여기를 빨아라.
아, 안 움직여져.
그럼 때려주겠다.
<laughs> 뭐 하는 짓이냐?
나 포도다.
움직여진다니까.
뭐 하는 짓이냐?
빨리 빨아라! 빨리 빨아라!
뭐 하는 짓이냐?
아, 움직여진다.
건방지면 구라쳤다. 넌 뒤졌다.
One more time이다.
내가 살려줬다.
아니, 움직여진다니까 이제.
그래, 격하게 움직여라.
이제 움직여져요.
구라치지 마라, 제이슨.
구라?
도와줘, 돼지야.
빡!
<laughs> 난 무기다.
빡빡빡 빠박빡 빡빡 빠박빡 빡빡빡
무기 가지러 갈 거다. <laughs>
나는 진짜 왜 이리 아파?
빠박빡빡 빠박빡 빡빡 빠박빡.
너무 아파요.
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
자, 쟤는 죽여도 된다. 쟤는 일본인이다.
대한민국 만세.
동해물과 백두산이
1, 2, 2, 4, 2, 2, 2.
마르고 다르면 어떡하냐? 마르면 안 된다. 마르면 안 된다. 마르고 다르면 안 된다.
근데 네 몸은 왜 그렇게 마르고 닳았냐?
어딜 봐서 말랐냐, 이 풍성한 몸매를. 무언가님 잘 자요.
밟기만 했어.
경찰 언제 오냐? 빨리빨리 나가자.
좆됐다.
와요.
개겨라.
우리 포돌이랑 같이 나가요.
개겨라. 안 된다. 넌 못생겨서 안 된다 준다. <laughs>
너는 여기서 벗어날 수 없다, 제이슨.
아니에요. 벗어날 수 있어요.
들어올 땐 맘대로지 나갈 땐 아닌 거 알지?
나가봐라.
<laughs> 내가 먼저 간다.
나가봐라.
네, 알았습니다.
<laughs> 안녕.
봐라!
아, 아빠!
이 세상이 널 거부하고 있다, 제이슨.
<laughs>
헤헤헤. 헤헤헤. 재밌었다, 제이슨.
상처받았어.
상처받지 마라. 이건 게임일 뿐.
Come to mommy, Jason. Come to mommy.
경찰 아저씨, 저 두 아저씨가 이상해요. 빨리 잡아가요. 뭐가 이상해요? 얼마나 지극히 정상인데. 이런 걸로 상처받지 마요.
엄마가 화내잖아. 엄마가 화내잖아. 엄마.
내일 쉰다. 에헤헤. 좋고.